내가 네게 보이리니 내게서 들으라. 내가 본 것을 설명하리라. 이는 곧 지혜로운 자들이 전하여 준 것이니 그들의 조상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땅은 그들에게만 주셨으므로 외인은 그들 중에 왕래하지 못하였느니라. 그 말에 이르기를 악인은 그의 일평생에 고통을 당하며 포악자의 횟수는 정해졌으므로 그의 귀에는 무서운 소리가 들리고 그가 평안할 때 멸망시키는 자가 그에게 이르리니 그가 어두운 데서 나오기를 바라지 못하고 칼날이 숨어서 기다리느니라. 그는 헤매며 음식을 구하여 이르기를 어디에 있느냐 하며 흑암의 날이 가까운 줄을 스스로 아느니라. 환난과 역경이 그를 두렵게 하며 싸움을 준비한 왕처럼 그를 쳐서 이기리라. 이는 그의 손을 들어 하나님을 대적하며 교만하여 전능자에게 힘을 과시하였음이니라. 그는 목을 세우고 방패를 들고 하나님께 달려드니 그의 얼굴에는 살이 찌고 허리에는 기름이 엉기었고 그는 황폐한 성읍, 사람이 살지 아니하는 집, 돌무더기가 될 곳에 거주하였음이니라. 그는 부유하지 못하고 재산이 보존되지 못하고 그의 소유가 땅에서 증식되지 못할 것이라. 어두운 곳을 떠나지 못하리니 불꽃이 그의 가지를 말릴 것이라. 하나님의 입김으로 그가 불려가리라. 그가 스스로 속아 허무한 것을 믿지 아니할 것은 허무한 것이 그의 보응이 될 것임이라. 그의 날이 이르기 전에 그 일이 이루어질 것인즉 그의 가지가 푸르지 못하리니 포도 열매가 익기 전에 떨어짐 같고 감람꽃이 곧 떨어짐 같으리라. 경건하지 못한 무리는 자식을 낳지 못할 것이며 뇌물을 받는 자의 장막은 불탈 것이라. 그들은 재난을 잉태하고 죄악을 낳으며 그들의 뱃속에 속임을 준비하느니라. 아멘. 욥기 15장은 자신의 충고를 받아들이지 않자 친구들이 두 번째 권면을 하게 됩니다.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는 교만한 욥을 향해 결국에는 멸망하는 것뿐이다 라며 경고하고 있습니다. 17절에서 19절에 보시면 엘리바스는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가지고 깨닫게 해주겠다고 말합니다.
욥의 친구들이 욥에게 이야기했던 주장은 맞는 말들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한다면 고난 속에서도 결국에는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리고 내가 아무리 옳다고 해도 죄가 있으면 결국에는 벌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욥의 삶을 통해 알 수 있듯이 그것을 벗어나는 일도 있음을 알게 됩니다. 욥도 그들의 말에 신앙적으로는 공감을 하지만 그 옳은 말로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친구들은 자신의 지혜와 경험을 가지고 내 말을 받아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엘리바스의 말을 통해 회개를 촉구하는 모습에서 한 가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것은 엘리바스와 친구들이 욥에게 왜 왔는가 하는 것이죠. 우린 다른 사람을 격려하고 위로하러 왔다가도 나의 위로의 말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화가 나서 정죄하기도 합니다. 엘리바스는 위로하러 왔다가 고난 가운데 있는 욥에게 더 큰 상처를 남기고 있습니다. 우리가 경험해 본 것처럼 고난 가운데 있으면 그 어떤 위로의 말도 잘 들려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위로를 받을 만한 때에 위로의 말을 건넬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옳은 이야기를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옳은 말을 언제 어떤 태도를 가지고 건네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믿음의 길에서 가장 위험한 순간이 있다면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주어가 내가 되는 순간 우리는 교만하여 나의 잘난 것을 드러내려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항상 겸손함으로 자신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욥을 위로하러 왔던 친구들의 모습 속에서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사람의 위로가 내게 진정한 위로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참된 위로는 내가 하나님을 붙드는 것이고 하나님만이 주시는 위로를 받는 것입니다. 욥과 같이 사람들은 내 삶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알 수 없기에 결국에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내 문제를 넘어서야 하는 것입니다. 20절에서 27절에 보시면 엘리바스는 욥이 당하는 고난과 어려움은 하나님께 잘못한 결과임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충고에도 받아들이지 못하고 하나님께 나아갔다는 욥을 향해 너의 죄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먼저라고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욥의 삶이 왜 이렇게 되었는지 깨닫게 해주기 위해 악인들의 삶의 특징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악인들은 일평생 고통을 당한다. 환난과 역경이 그를 두렵게 한다. 그러면서 그러한 일들을 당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나요? 25절을 통해 알 수 있듯이 그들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고 하나님을 대적한 결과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엘리바스의 이 말이 현실의 삶에서 항상 옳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첫째는 현실의 삶에서는 악이 고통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형통한 것 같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뉴스를 통해 죄로 인한 권선징악의 모습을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와 반대로 악한 자들이 더 잘 살고 선한 자들이 그로 인해 고통을 겪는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과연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이 맞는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이신 것이 맞다면 어떻게 이럴 수 있는지를 묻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악이 잘 되는 것 같은 현실 속에서도 그것이 과정일 뿐 결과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적인 기준으로 잘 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들의 삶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없는 것처럼 보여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인생을 결산해야 할 때에는 그 누구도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비켜갈 수 없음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의 28절에서 35절에 보면 악인의 결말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1절 말씀을 보시면 그가 스스로 속아 허무한 것을 믿지 아니할 것은 허무한 것이 그의 보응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스스로 속아서 허망한 것, 곧 없어질 것을 붙잡고 믿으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내가 무엇을 믿을 수 있는가, 누가 내 편이 되어줄 수 있는가를 찾아다닙니다. 내 믿음의 근거가 될 수 있는 것을 소유하기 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정작 무엇을 믿어야 하는지는 깨닫지 못합니다. 보이는 것만 바라보며 그것이 전부인 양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허망한 것을 믿으며 그것을 얻기 위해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에 우리의 삶을 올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곧 없어질 것이고 영원한 것이 있음을 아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에서 8절을 통해 바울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죽음 이전에는 나중이 되면 어떻게 되겠지, 그때가 되면 나도 그럴 수 있겠지라는 말이 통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죽음의 순간에는 그런 바램과 말들이 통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언제가 될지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 앞에서 삶을 결산해야 할 순간이 있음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의 삶에는 인과응보가 적용되지 않는 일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한 사람이 당하는 고난과 불행에는 까닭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인과응보의 생각이 믿는 자들의 신앙 가운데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선하게 사는 사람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 악한 사람에게는 벌을 준다는 것입니다. 엘리바스는 욥이 겪고 있는 현실이 그의 숨겨져 있는 죄를 입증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러한 시각으로 현실을 바라보기 시작하고 판단하면 어떻게 되나요? 우리의 삶에는 이해할 수 없는 고통과 아픔을 겪어야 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장애를 가지고 태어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선하게 살아가다가 후천적 사고와 질병으로 90%가 넘는 분이 장애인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인과응보로 바라보면 모두 다 죄값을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무서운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이해되어지는 고난도 있겠지만 사실 이해할 수 없는 고난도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에 대해 쉽게 설명해 주시지 않기에 문제는 있지만 내 편에서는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실에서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야 하는지 늘 고민하게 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나의 고통과 아픔이 무엇 때문일까 계속 묻고 찾아 나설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게 됩니다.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이기에 참 쉽지 않지만 하나님의 뜻에 맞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것이 우리의 삶에 가능하게 되었을까요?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와 주셨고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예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십자가의 은혜를 붙잡고 삶에 허락하신 모든 일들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넘어설 수 있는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항상 함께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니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